안녕하십니까, 바람개비입니다. 저는 오늘 제가 지금껏 사용하던 집어등 배터리가 용량도 좀 부족하고 성능이 좀 떨어져서 새로 파워뱅크를 만들어 보려고 중고 배터리를 구입을 했습니다. 주문을 했는데 이렇게 오늘 도착이 했네요. 원통형으로 된 배터리 팩인데 이게 아마 바이크 쪽에 쓰던 배터리 같은데 좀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을 해서 오늘 이걸 분해를 해서 각 셀의 성능을 검사를 해서 쓸만한 것들만 모아 가지고 배터리 팩을 만들어서 파워뱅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포장된 소포 포장지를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사실 이 배터리를 소포 포장으로 배달이 안 된다고 해서 그 주위에 사는 지인을 통해서 직접 가서 구입을 했는데요. 구입을 해서 이렇게 플라스틱 파이프를 어디서 구입을 해서 플라스틱 통 안에 넣어서 이렇게 택배 배송을 우체국 택배로 해가지고 왔습니다. 이쪽으로 육각벤치로 3mm 육각벤치로 고정이 되어 있네요.
X. 이 부분을 찢어서 한쪽 끝을 끄집어내야만 이게 분해 작업 중에 이 케이스 뜯는 작업이 제일 난이도가 높을 것 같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4, 24, 28P인가? 접착제가 워낙 강한 걸로 되어 있어서 이게 뜯는 게 아주 쉽.
날카로워서 장갑을 끼고 작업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양면 테이프가 접착력이 강해서 잘 안 떨어져서 드라이기로 이걸 좀 달구었는데요. 드라이기로 하면은 조금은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좀 드라이기로 달궜더니 이게 좀 부드러워져 가지고 이렇게 뒤로 제껴지기도 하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 카바는 그냥 이쪽에 덮어놓은 역할을 하고, 이거는 아마 배터리를 전체를 고정시키는 역할까지 하는가 봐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름이 있네. 이 배터리 잡아주는 거와 이걸 연결이 돼 있어서 배터리가 고정 캡하고 이 바깥 케이스하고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여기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러니까 이쪽은 뜨기가 더 힘들어지네.
이쪽을 뺄 때는 중간에 연결 부위를 잘라가면서 떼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전부 연결되어 있어요. 자, 이제는 배터리를 낱개로 전부 분리를 하겠습니다. 요거는 BMS인데 일단 선을 제거를 하겠습니다. 선을 자를 때는 두 개를 겹쳐서 자르지 말고 한 개씩, 원래 한 가닥씩 이렇게 잘라내야 쇼트가 나지 않습니다. 이거는 마이너스 플러스인데, 자, 이거를 위에서부터 한 개씩 제거해 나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 차단시켜 놓고 하나하나 분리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마이너스 단자 쪽인데 여기는 전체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쇼트 날 일은 없으니까 이렇게 접착제로 아주 강하게 붙여놨네. 아주 빡빡하게 고정이 되어 있네요. 자, 이게 이렇게 와, 이렇게 한 개로 연결을 해놨네. 이렇게 되어 있네. 니켈, 큰 니켈 플레이트만 제거를 해 놓겠습니다. 이 대만 빼고 나니까 아주 쉬워지네요. 각 셀마다 이런 끼워서 고정을 해놨네요. 이렇게. 한쪽 니켈만 이렇게 분리를 해주면은 분리하기도 이렇게 케이스가 있어서 쇼트 안 나고 분리가 좀 쉽게 되네요. 자, 이 부분도 플러스 쪽에 이쪽에 할 때 조심을 좀 해야 됩니다. 왜냐면 이 몸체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 플러스 작업할 때 이 몸체와 몸체 까지지 않게 그렇게 해야 쇼트가 나지 않습니다. 마이너스 쪽이야 어차피 이거 작업하다가 옆에 까져도 같은 몸체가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쇼트가 생기지 않는데, 바깥 플라스틱 케이스를 제거하고 나니까 이 배터리와 직접 닿지 않는 부분이라서 이렇게 해서 힘을 줘서 니켈을 이렇게 하면은 니켈이 배터리에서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분리하는 작업을 진행을 하는 게 이렇게 해서 빼고, 여기도 이 부분에서 강제로 니켈을 배터리에서 분리를 해줍니다.
이거는 3셀로 된 3S로 된 배터리 팩이네요. 이거는 이렇게 겉에 케이스를 제거하고 나니까 이제 작업이 좀 쉬워지네요. 이게 가운데로 이렇게 해서 다 전체를 고정을 시켜 놨어요. 각 셀마다에 그런 가운데 이런 파이프를 넣어서 이렇게 아주 단단하게 고정을 해 놨네요. 바깥 케이스 제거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은데 요걸 케이스가 빼고 나니까 다른 거는 뭐 그다지 어려운 거는 없네요. 자, 이렇게 팩도 보니까 4개씩, 위에는 3개씩 병렬 연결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3S 배터리인데, 3S 팩인데 여기는 4개씩 되어 있지만 3개씩 보면 3개씩 병렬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아마 한 개는 밑에 2개와 같이 밑에 2개나 여기까지 3개까지를 아마 연결을 해 놨을 것 같은데, 3S 배터리 팩. 배터리 자체 케이스가 있어서 니켈 제거 작업하기는 그다지 어렵지는 않습니다. 쇼트 날 확률도 거의 없고, 이렇게 케이스를 지렛대 삼아서 이렇게 딱딱 띄면은 쇼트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한 셀 한 셀 지금 끼워서 스포트, 끼워서 스포트 이런 식으로 해놔서 아주 상당히 단단해서 분리하기가 요령껏 하지 않으면 쉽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밑에 셀하고 위에 셀하고 스포트로 연결이 되어 있고 또 케이스가 있어서 그냥은 안 떨어집니다. 이 부분이 아래 셀과 위 셀을 연결되어 있는 스폿인데요. 그리고 이 부분은 배터리와 이렇게 셀을 분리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배터리가 상처를 좀 입은 게 있기는 있구만은 그래도 비교적 깨끗하게 분리가 된 것 같습니다. 요 배터리는 각 셀의 성능을 체크를 해서 정상적인 것들만 골라서 팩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몇 개인지 한번 세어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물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30개, 30개.
3S씩 3개씩 병렬로 연결되어 있었으니까 10S 30P 배터리 팩이었네요. 그럼 제가 이걸 만약에 전부 배터리가 정상이라면은 이걸로 3S로 만들 경우에는 3S 30P가 되어서 한 셀당 10개씩, 이게 3000mAh라고 알고 있는데, 그러면 30A짜리 배터리 팩이 되겠지요. 조금은 힘들었지만 일단 중고 배터리 팩을 분해해서 셀을 이렇게 분리를 했습니다. 이제 요 셀에 스팟 자국을 그라인더로 조금 정리를 하겠습니다. 스팟 자국을 정리해서 각 셀마다의 성능을 한번 검사해서 나중에 다시 재활용 할 겁니다. 이렇게 중고 배터리 팩을 분해해서 다 분리를 시켜서 각 셀의 스팟 용접 자국을 다 그라인더로 갈아서 깔끔하게 분리를 해 놓았습니다. 이제 이 배터리는 각 셀의 성능을 점검해 보고 재사용 가능한 셀들을 다시 배터리 팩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중고 배터리 해체 작업하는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배터리 팩을 점검하는 과정과 충방전을 하면서 성능을 한번 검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팩을 만들어서 파워뱅크까지 만드는 과정을 차후에 다시 영상으로 만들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